안녕하세요, 헬레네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눌 책은 소설 클라라와 태양입니다. 가즈오 이시구로가 쓰고 민음사에서 펴냈습니다. 여러분 앞에 사람과 똑같이 생긴 인공지능 로봇이 있다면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게다가 인간처럼 생각하고 감정까지 느낀다면요. 세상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종류의 로봇이 있는데 대부분 인간을 대신해서 어떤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만들어졌죠. 그런데 가족이나 친구같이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는 로봇에 대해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인간과 닮은 그 로봇을 그저 기계로만 볼 수 있을까요? 나를 보내지 마와 남아있는 나날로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줬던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가즈오 이시구로가 오랜만에 새 작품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이 책을 펼치기 전부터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기대가 컸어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를 할지 궁금했거든요. 이 책의 출간을 맡은 영국 파버 출판사의 편집국장은 이 소설이 다른 곳으로부터 지금 이곳에 간절하게 이야기를 건네는 인간의 마음에 관한 작품이며 이시구로가 늘 그랬듯이 가슴 떨리는 놀라운 이야기를 담고 있는 동시에 그의 전체 작품 세계와 여전히 맥을 함께하고 있는 소설이라는 소감을 남겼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이 작품의 제목이 클라라와 태양인 이유는 소설 속에 나오는 로봇들이 태양광으로 충전된다는 점과 로봇 클라라가 태양을 바라보는 시각이 단순한 자양분을 넘어 미스터리한 능력이 있다고 믿기 때문인데요. 인간 소녀 조시와 그녀의 동반자가 된 인공지능 로봇 클라라, 두 존재가 그려내는 슬픔과 사랑 이야기를 들으러 떠나보실까요? 멀지 않은 미래, 에이에프라 불리는 인공지능 로봇이 인간 아이들의 친구로 생산되어 팔리기 시작합니다. 에이에프들은 장난감처럼 매장 내부와 쇼윈도에 진열되어 있죠. 그 가운데 유난히 인간을 열심히 관찰하고 그들의 감정과 소통을 익히는데 관심이 많은 소녀 에이에프 클라라 또한 자신을 데려갈 아이와의 운명적인 만남을 기다립니다. 클라라는 창밖으로 보이는 바깥 세상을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데 어느 날 거리를 관찰하고 있던 중 조시라는 소녀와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클라라를 마음에 들어한 조시는 나중에 다시 와서 클라라를 데려가겠다고 굳게 약속하고 클라라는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리죠. 하지만 한참을 기다려도 조시는 오지 않았습니다. 클라라는 조시를 기다리며 거리의 사람들을 관찰하던 중 예전에 판매된 에이에프들이 보이지 않는 점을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드물게 에이에프가 가게 앞을 지나갈 때면 걸음이 빨라지거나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리는 걸 보고 클라라는 이미 판매된 에이에프들이 가게를 부끄러워하는 거라고 생각하다가 그게 아니라 자신들이 신형으로 교체될까봐 걱정하는 거라고 판단합니다.
어떤 에이에프는 주인 아이의 세 걸음 뒤에서 따라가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본 클라라는 에이에프의 걸음에서 고달픔을 느낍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 뒤쪽에 진열되어 있던 클라라는 발소리만 듣고 조시가 가게에 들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가게 매니저가 조시에게 신형 에이에프를 권하지만 조시는 클라라가 어디 있는지 찾았죠. 클라라를 찾은 조시는 일부러 늦게 오려던 건 아닌데 좀 아팠다는 말을 합니다. 조시의 어머니는 클라라에게 조시의 눈 색깔과 목소리 높이를 물어보는데요. 그러다 마지막 질문이라며 조시가 걷는 모습에서 어떤 걸 알았는지 묻습니다. 클라라는 조시의 왼쪽 고관절이 좀 약한 것 같고 오른쪽 어깨의 통증 때문에 조심스럽게 걷는다고 대답합니다. 그때 조시의 어머니는 클라라에게 조시의 걸음걸이를 그대로 따라해보라는 말을 합니다. 클라라는 최대한 조시의 걸음을 되살려 흉내냈고 어머니의 표정에서 무언가를 읽어낸 후 자리에서 멈춥니다. 조시는 계속해서 클라라를 데려가고 싶다며 엄마를 졸랐고 마침내 클라라는 조시의 집에 가게 되는데요. 집에 처음 간 날 조시의 집에서 일하는 가정부 멜라니아를 본 클라라는 그녀가 가게 매니저 같은 사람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멜라니아는 클라라를 못마땅해 하죠. 나중에 시간이 지난 후 클라라는 멜라니아의 적대감이 조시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한 우려에서 나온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클라라는 조시의 집에서 생활하며 조시의 심리를 파악하기 시작합니다. 조시의 어머니가 출근하기 전 커피타임을 함께하지 못하면 그날 조시의 하루에 외로움이 스며든다는 점을 알고 조시가 외롭지 않도록 곁에 있어주죠. 조시의 집은 도시에서 떨어진 외딴 곳에 있습니다. 침실 창문으로 풀밭과 하늘이 보이고 클라라의 호기심을 끄는 다른 무언가가 보였습니다. 조시에게 물어보자 그곳이 맥베인 씨의 헛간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그 헛간은 특별할 게 없어 보이지만 해가 질 때 헛간 안쪽까지 해가 들어 어딘지 신비로운 장소처럼 보이죠. 클라라는 그곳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날 조시의 친구 릭을 만나게 되는데요. 릭의 집은 조시의 집 옆에 있고 그 집이 유일한 이웃집입니다. 릭은 클라라를 보고도 시큰둥해합니다. 조시와의 우정에 방해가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클라라는 릭이라는 소년이 조시에게 어머니만큼 중요한 인물일 거라 짐작합니다. 이 소설 속의 아이들은 지금처럼 학교에 직접 가지 않고 집에서 온라인 교육을 받는데요. 그리고 모든 아이들이 공평하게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 향상이라는 과정을 통과한 아이들만 교사에게 지도를 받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조시와 나머지 친구들은 향상된 아이지만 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저 집에서 독학으로 공부할 뿐이죠. 하루는 조시와 함께 학습하는 아이들이 조시의 집에서 교류 모임을 갖습니다. 모임에 초대된 릭을 대하는 친구들의 태도에서 차별이 느껴지는데요. 그날도 여느 때처럼 릭에게 시비를 걸다가 마침 처음 보게 된 클라라에게 불똥이 튑니다. 데니라는 아이가 클라라를 던져보자는 제안을 한 거죠. 그 상황에서 조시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클라라가 던져질 위기에 처한 순간 릭이 데니의 주머니에 있는 물건이 뭐냐는 질문을 던집니다. 작은 강아지 인형이었죠. 그러면서 자신에게 빌려달라는 말을 했고 데니는 싫다며 실랑이를 벌입니다. 조시와 아이들이 밖으로 나간 사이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한 클라라는 릭에게 고맙다고 말하죠. 그리고 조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경계심을 허물게 됩니다. 조시 어머니가 클라라에게 너는 여기서 행복하니? 라고 묻는 대목이 인상적인데요. 가게가 그립냐고 물으니 클라라는 가끔 그곳을 생각하지만 조시의 집에서 지내는 게 무척 좋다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그거 참 좋겠다. 지나간 것을 그리워하지 않는 거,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는 거, 자꾸 지난 일을 돌아보게 되지 않는 거, 그러면 모든 게 훨씬 더 라며 말을 줄입니다. 이 문장에 여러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사실 조시에게는 언니가 있었고 병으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조시마저 잃게 될까봐 어떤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 선택 때문에 오히려 조시의 몸이 아프게 된 것입니다. 조시의 어머니와 릭이 조시의 건강을 걱정하는 것처럼 클라라도 함께 걱정을 하는데요. 일몰이 머무는 맥베인 씨의 헛간에서 조시를 낫게 하는 방법을 알 수 있다는 막연한 희망을 갖습니다. 그래서 헛간에 가보게 되는데 그곳에서 별다른 단서를 찾지 못합니다. 클라라는 해가 공해를 싫어하기 때문에 공해를 만들어내는 기계를 망가뜨리는 대신 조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냐고 기도를 하죠. 그렇게 하면 해를 기쁘게 할 수 있고 그 보답으로 조시가 나을 거라고 믿었던 겁니다. 마침 그럴 기회가 생깁니다. 조시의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 함께 시내 여행을 하게 됩니다. 초상화를 만드는 과정이 좀 독특한데요. 조시의 몸 부분 부분을 사진으로 찍어서 만들거든요. 아직 완성되지 않은 초상화를 보게 된 조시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놀랍니다. 조시의 아버지는 정상적이지 않은 일이라며 화를 내죠. 초상화 제작자 카팔디는 클라라에게 흥미를 보이며 설문조사 비슷한 걸 시킵니다. 조시에 대한 질문이었죠.
클라라도 조시의 초상화를 보게 되는데요. 일반적인 그림이 아니라 에이에프 같은 인형이었습니다. 조시 어머니와 카팔디의 계획은 조시가 병으로 죽게 되면 조시에 대해 학습한 클라라를 그 초상화 인형 속에 넣을 생각이었던 겁니다. 모든 계획을 알게 된 클라라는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서도 조시가 건강해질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말합니다. 한편 조시의 아버지와 이야기를 하게 된 클라라는 공해를 만드는 쿠팅스 머신을 파괴하려면 공학자인 아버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마침내 야적장에서 기계를 찾아낸 둘은 어떻게 쿠팅스 머신을 망가뜨릴 수 있는지 궁리합니다. 조시 아버지는 공학자답게 기계 안에 피이지 나인 용액을 주입하면 작동을 중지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그 용액은 클라라의 뒤통수와 목이 만나는 부분에 들어있는 용액입니다. 만약 피이지 나인 용액을 빼내면 클라라의 능력을 떨어뜨릴 수도 있어서 고민하는데 클라라는 조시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그러겠다며 용액을 빼내 머신에 넣습니다. 다음날 쿠팅스 머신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찾아갔더니 또 다른 기계가 있는 것을 보고 망연자실합니다. 클라라의 희생이 무의미하게 되었으니까요. 클라라의 기대와는 달리 도시에 다녀온 뒤 조시는 더 쇠약해졌습니다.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헛간을 다시 찾아가려던 클라라는 릭에게 조시와의 사랑이 진실한지 묻습니다. 릭과 조시의 우정은 남달랐기에 릭은 진정하고 영원한 사랑이라고 답합니다. 확신에 찬 클라라는 헛간에 가게 되고 그곳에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공해를 완전히 멈추지 못해서 해를 실망시켰지만 자신은 노력과 희생을 했다고 고백하죠. 그러면서 릭과 조시의 사랑이 단단한데 어린 나이에 영영 헤어지지 않도록 해의 연민을 베풀어 달라고 부탁합니다. 소설의 결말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조시 어머니의 계획대로 클라라는 조시를 대신하게 될까요? 아니면 조시에게 기적이 일어날까요? 소설의 마지막 부분을 읽으면서 가슴이 먹먹해졌는데요. 직접 읽어보시면서 감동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보통 로봇은 감정을 느낄 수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클라라는 인간보다 더 세밀하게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리고 배려심 있는 말과 행동을 함으로써 인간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 책을 읽게 되는 독자들도 아름다운 내면의 클라라를 보면서 자신을 더 들여다보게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